자, 술을 끝나고 해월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월이요. 그리고 해월을 보면 우리가 양력으로 11월 8일에서 12월 6일이죠. 이거를 꼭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원강 핸드폰 들어가셔서 원강 만세력을 치셔서 다운을 받으셔서 자기 생년월일을 딱 치시면은 정확하게 자기 사주가 떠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 이렇게 보면은 이 여러분들이 11월 8일, 12월 6일 하다 보면은 시로 절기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월이. 그러면 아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그 4년 전, 5년 전에 이거를 한번 했어요. 근데 한 5시 아니면 뭐 한 40분, 50분씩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헷갈리는 부분도 있고, 지루해서 보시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중요한, 먹고 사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다시 10분 내에 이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이 재화관을 제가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재화는 양명지본이다. 그래, 재화. 그래서 이 재, 돈하고 건강, 이걸 무슨 제가 중점적으로 그래서 이거를 제가 또 한번 하는 겁니다. 요 며칠 전에도 어저께인가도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이러다가 돌아가신 분이죠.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이 돈을 벌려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일 먼저 안전, 그 다음에 이거를 챙기는 거를 보고 저도 공감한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이것이 우선이다. 아, 사는 게 우선이고 건강이 우선이다, 이 말이죠. 그거부터 대통령이 챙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들 아무리 고고원초고 뭐 해도요, 내가 이것이 없으면 사랑구실도 못하고, 또 아무리 돈이 있어도 건강이 안 좋으면은 사랑구실도 못 하겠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메모해서 한 5번 정도 들으시면은 어느 정도 한 50% 정도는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가 있고, 나머지 50%는 아유 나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전혀 아니다 할 경우에는 8자를 놓고 상담자와 피상담자 간에 서로 식구 같은 마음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직업을 찾아야 돼요. 일방적으로 나는 아무 말도 않고 그냥 뭐야 이 상담자가 네가 다 얘기해봐라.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렇게만 못 찾아요. 주거니 받거니 서로 의논해서 해야지.
학문으로 해서 풀어서 상담자가 그동안 공부한 거를 피상담자에 들어가지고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 돈 5만원, 10만원 주고 가서 뭐라도 하나라도 얻어갖고 와야죠. 예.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거 하기 전에도 내가 따로 뭐 한 10분 정도 얘기한 것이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걸 꼭 귀담아 들으셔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월지라는 것은요, 이 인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심장이고 나라로 말할 것 같으면 수도에, 여기서 격국을 잡아요. 사회적인 직업을 격국이죠. 격국은 한 20, 30% 안 되지만은 아주 여기서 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격국을 잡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하는 얘기는 이 해월에서 이 안에 있는 무감임이라는 십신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할 거예요. 올 수가 없잖아요. 나머지 글자는 모르니까. 예. 그러나 이제 우리가 직업을 잡을 때는 십신을 가지고 하지만은 이제 경금이 성정과 이 해월의 직독을 한번 내가 이제 말씀드릴 테니까 메모를 잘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경금이라는 일간을 가진 사람들이 성품이라고 할까 성정이라고 할까, 이걸 좀 알으면 직장도 잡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경금일간들은요 보통 실속, 실리, 예, 결실, 그래서 상당히 욕심이 많지요. 그렇게 또 하고, 그리고 또 의리도 짙고 책임도 있고 모험적이에요. 그리고 뭔 일을 할 때 수단과 도구를 상당히 활용하는 측면이 강해요. 그러니까 아주 수완이 좋고 돈 버는 능력이 있겠죠. 바로 행동에 옮겨버리고 해결 능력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경일간, 신일간, 병일간, 절간은 제일 중요한 재성과 돈과 직장을 재와 짝을 이뤘다 했어. 그것이 뭔 얘기냐면 타고났다. 그러니까 나머지 11간 중에서 이 네 일간은 타고나 다른 일간보다 유리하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한 돈과 직장을 버는, 돈 버는 사업, 직장. 그럼 얼마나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직업을 잡을 때는 십신을 기준으로 해서 잡는다겠어요. 식신상관, 편재정재, 그다음에 편관정관, 그다음에 편인정인, 걸록, 양인 이렇게 잡는다겠어요. 그러나 그걸 떠나서 이 해월이라는 직독, 돼지라는 직독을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글자 그대로 놓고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해월에는요, 추수 다 하고 창고에 먹을 것이 꽉 쌓여있지요. 꽉 쌓여있어. 그러니까 뭘 막, 그래서 식록이 있다. 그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해요. 예. 글자 그대로 보면 해월에는 추수 다 해가지고 창고에다 고구마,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는 고구마 같은 것도 막 싸놓고 그랬었어요. 그거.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해는 좀 시를 보면은 깜깜해져요. 해자축. 그러다 보면은 뭔가 깜깜할 때는 정신적인 생각을 하겠죠. 아무래도. 그죠? 그리고 또 뭐 여기에 뭐 해묘비라 해가지고 목이라는 걸 해체한다는 그런 것도 이제 갈무리를 잘 못한다. 그런 것도 우리가 참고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시작은 잘하는데 마무리를 잘 못하니까 마무리를 잘해야 된다. 쉽게 말하면 10원 버는데 15원 나가는 그런 것도 상당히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돼. 해월을 가진 분, 해가 어느 지역에 있던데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해이하고도 상당히 인연이 있더라. 이렇게도 직독으로 여러분들이 메모를 해놨다가, 아, 그래? 그러면 내가 정신적인 일을 할 수 있나? 그것도 인연이 산다 이 말이에요. 예. 그렇게도 우리가, 아, 내가 식록은 먹을 복은 타고났다고 하더라. 좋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지요, 뭐. 그리고 이 해를 가진 사람들은요, 또 이 재생하는 거를 또 잘하거든요. 그럼 내가 폐기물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것도 하고, 그럼 내가 해외로 나가서 뭘 해보고, 해외로도 인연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응용해서 누구보다도 판단은 여러분이 더 잘하고 누구보다도 여러분의 실정은 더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갖고 자꾸, 자, 이제 본론적으로 들어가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해라는 십신을 끌어다 놓고 보는 거예요. 이제 끌어다 놓고 한번. 그래서 제일 재물을 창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식신상관을 한번 보니까 아유 좋네, 아주 참 좋네요. 그 다음에 돈 그릇 있는가 볼까? 아이고, 이게 재물 머리를 굴려서 돈을 번다. 아주 좋네. 식사 머리를 굴려서 창조하고 뭔가 해서 또 내가 생활 근거지로 활용해서 뭐 돈을 번다. 해를 넘나도 참 머리를 굴려도 돈을 번다. 참 좋네. 그러면은 또 이 관쪽은 좀 직장 쪽은 좀 약하네. 예, 그러나 여기를 끌어놓고 봐도 약하더라도 전체적인 사주를 또 봐야 돼요. 그러면 문서, 임대, 문서, 뭐 공부 그런 걸 한번 볼까? 그러면 이것도 조금 약하네. 그럼 이 사람은 내가 파악했을 때, 아, 머리를 굴려서 재물 쪽으로는 상당히 인연이 있겠구나. 이렇게 그냥 이것만 두고 보는 거예요. 이제 그러나 이 또 이 안에 있는 월지 안에 있는 지장간을 또 한번 분석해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훑어보고 거기에 따따블이 되면 상당히 인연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아, 이 사람은 먹는 장사, 뭔가 기술적인 거를 개발해서 제조 생산 하는 업이라든지, 아, 이런 거 사업하면 좋겠다. 교육계통도 이런 사람은 잘하겠다. 이렇게도 우리가 이제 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빠져놓고 한번 들어가 보자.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러면 우리가 무감임이라는 것이 무토가 이 안에 있어요.
7, 7, 16이라고 그러면 무토가 편인이라는 거예요. 편인이라는 것은 내가 예를 들어서 공학계통에 갈까 인연이 있어요. 해월의 경금은 공학계통을 꼭 가서 나는 이공학문을 전공해 가지고 전문기술 쪽으로 갈까? 그러면 상당히 인연이 많다. 이공학문은 범위가 넘죠. 전자전기 통신 뭐 여러 가지가 많겠죠. 그래서 그러고 아니면 또 내가 그래 아니면 그쪽은 아니고 의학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인연이 있어요. 의학. 예, 그 다음에 또 단거리에서 스포츠 같은 것도 인연도 상당히 내 그쪽으로 가면 인연이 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무토 하나가 투관에서 나오면 더 정확하게 그냥 이것만 놓고 이제 한번 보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팔자에 있는 것은 인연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다른 나머지는 그쪽은 모르고 이 안에 있는 건 보고 편재. 아, 그러면 갑이라는 이 아까 이 편재라가 있다. 참 좋다겠죠. 이 재성이. 근데 여기도 딱 가운데에 있네요. 그래서 더구나 인신사에는 중기를 중이 잡아놨는데 아이고 재물이 짱짱하니 가지고 있네. 그럼 이거 세상은 놓고 할 일은 많다. 뭐 활동 무대도 막 잘 활용해서 돌고, 뭐 미국으로 갔다 일본으로 갔다, 막 돈을 벌고, 그런 것도 상당히 있더라. 이 사람이 사업 쪽에도 타고난 팔자가 있더라. 그래서 뭔 사업이든지 해를 넘나들면서 하는 사업이라든지 하면 참 좋다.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임은 이 식신도 잘 짜져 있다. 재물을 창출하는 식신 잘 짜져 있다는 뭐 이것도 내가 먹는 장사할까? 아니면 또 뭐 교육사업할까? 아니면 또 어학 쪽으로 갈까? 그 다음에 필설 쪽으로 갈까? 예체능 쪽으로 갈까? 여러 다방면으로 이 사람은 참 교육 계통으로도 가고, 그 다음에 뭐 상업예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가도 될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판단은 여러분이하고 누구보다도 여러분이 더 잘 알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전에 막 얘기한 얘기를 메모해놨다 그쪽으로 가면 여러분은 팔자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팔자대로 안 가고 내가 그동안의 인생을 살아보고 이거를 공부해보면은 팔자대로 가면 인생 사는데 큰 애로는 없더라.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운수는 좀씩 틀릴 수가 있지만은 이거는 이렇게 통으로 가면 인연이 있더라. 저는 그렇게 보면서 이상으로 마치고 해월의 경금일간 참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직장 잡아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러분들도 조금 마음이 와닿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시고 저도 좋고. 자, 해월의 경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